하나, 둘, Let's buy B1A4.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네, 둘, 셋, 찾다 Oh My Girl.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둘, 셋, Lights on! 안녕하세요, ONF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먼저 B1A4 오랜만에 뮤직뱅크 찾아주셨어요. 네. 팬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부탁드려요.
우리 바나 잘 지냈죠? 우리 여기 있어요.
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Oh My Girl ONF/OFF와 함께 타이밍이라는 노래로 찾아왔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이렇게 세 팀이 뭉쳐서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효정 씨가 소개 부탁드려요.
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곡이에요. 타이밍이라는 곡이고요. B1A4 그리고 Oh My Girl ONF/OFF가 함께 부릅니다. 많이 많이 예쁘게 들어주세요.
네, 이 중 가장 막내인 ONF 분들 함께 작업하면서 좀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나요?
사실 저희 ONF 이렇게 뭔가 선배님들과 같이 이렇게 무대를 만드는 게 좀 처음이어가지고 사실 되게 많이 좀 떨리고 좀 긴장도 되게 많이 됐어요. 그런데 선배님들이 항상 <laughs> 항상 너무 잘 챙겨주셔서 뭔가 저희가 너무 편하게 이렇게 준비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선배님들 진짜 감사해요.
네, 되게 패밀리 패밀리하네요.
패밀리
네. <laughs> 이제 며칠 뒤면 크리스마스잖아요. 다들 어떻게 보내실 계획인가요?
아, 크리스마스에 우리 팬분들과 함께하는 아주 특별한 뭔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와.
네, 저희는 다 같이 핫초코를 마시면서 타이밍을 듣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저희 ONF/OFF는요, 또 이제 매일에 생일인 멤버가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또 생일을 또 기념을 해서 저희들끼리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생각입니다.
예.
네, 그렇다면 세 팀이 준비한 무대 언제쯤 만나볼 수 있나요?